안녕하세요. 블로그핏 오은조입니다. 자, 오늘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꿀팁을 전해드리려고 이번 영상을 준비했는데요. 자, 일단은 제 노트북이 약간 오류가 있어서 캠이 나오지 않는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여러분들 포스팅 하실 때 움짤 활용하고 계시나요? 움짤은 움직이는 이미지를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요. 우리가 사진을 이렇게 넣게 되는데 사진으로는 뭔가 설명하기가 좀 어렵고, 그렇다고 해서 영상을 많이 넣기에는 뭔가 가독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고민 해보신 적 있을 겁니다. 그럴 때 활용하기 좋은 것이 바로 움짤인데요. 자, 움짤은 이 내 블로그에 들어온 고객의 약간 마음을 사로잡기도 괜찮은 그런 방법이고요. 체류 시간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지금 작성한 포스팅을 보면서요, 움짤을 어떤 식으로 만들고 어떻게 포스팅을 했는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이제 운동하는 이 포스팅을 쓰기 때문에요. 이렇게 약간 한 동작 한 동작씩 끊어서 동작을 설명하는 이 움짤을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첨부하고 그 밑에 살짝 이렇게 설명을 넣어서 포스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포스팅 이렇게 움짤을 넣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걸 여러 번 이렇게 반복해서 보게 되겠죠. 그리고 이제 보시는 분들이 보고 따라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만큼 내 포스팅에 머물러 있는 시간이 길어질 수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. 그리고 아무래도 그냥 사진만 대충 이렇게 넣는 것보다는 이렇게 움짤을 만들게 되면은 이 보는 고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도 있기도 합니다. 그래서 반응이 막 오기도 해요. 댓글로 이렇게 움짤까지 만들어서 해주시니 너무 이해가 잘 되고 좋아요, 이런 댓글들이 가끔 올라오기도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 움짤 어떻게 만드는지 이 움짤 만드는 방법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우리 블로그에 활용하기 좋은 움짤 만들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아임플레이라는 이 어플을 다운받아 주시고요. 자, 미리 촬영해 놓은 이 동영상이 있어야 됩니다. 자, 움짤을 만들 영상을 이렇게 클릭을 해 주시고요. 자, 다듬을 수 있는 이 구간을 지정해 줍니다. 내가 어느 부분을 움짤로 만들 건지 이렇게 지정을 해주고요. 이 다듬는 시간은 2초에서 3초 정도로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. 최대 4초를 넘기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다음 눌러 주시고요. 자, 아이폰 자체에서도 움짤을 만들 수 있지만요. 이 어플이 좋은 이유는 일단 동영상처럼 움짤이 잘 자연스럽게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거고요. 이렇게 편집 기능도 할 수가 있습니다. 어깨 돌리기 10회, 이런 식으로 네, 이렇게 설명을 넣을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스티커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. 중요한 구간을 네, 이런 식으로 네, 지정해서 이 어깨가 여기가 중요하다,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네, 저장을 할 수가 있고, 이 스티커가 나오는 구간도 네, 이렇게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저장을 누르시면은 네, 이렇게 나오는데요. 네, 잘 됐는지, 그렇죠. 뭐 잘 된 것 같아요. 그러면 여기 사진첩에 저장을 눌러줍니다. 최대 화질은 이제 유료 버전에서만 가능하지만 고화질 정도로만 해도 충분히 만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반복 횟수는 이렇게 무한 반복으로 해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저장 누르시면 되는데, 이게 4초 이상 넘어가면은 용량이 너무 커서 카카오톡 전송이 안 돼요. 네, 그리고 블로그에도 용량이 너무 큰 네, 이런 움짤이 올라가게 되면은 렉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자, 이렇게 웬만하면 시간초는 한 2초에서 3초를 권장드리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움짤만들기 진행을 해봤는데요. 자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